싼 걸 찾다 보니까 어, 김포 도시철도도 있고 새 아파트고 신도시고 어, 또 그때 마침 작년에 비조정 대상구역, 조정 대상구역이 아니었고 이러다 보니까 수요가 이렇게 늘어가면서 거래량이 막 폭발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그러면서 가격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하다 보니까 다시 규제를 해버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럼 규제를 하니까 그건 결국은 서울이 뜨거웠던 걸 다시 규제하니까 이 규제를 피해서 서울 사, 서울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또 거주를 할 사람들은 결국은 다른 데로 이동을 하는데 어, 또 어디가 있을까 보니까 어, 파주가 지티엑스가 생기면 서울까지 금방 간대.
네.
거리는 가, 먼데. 이렇게 생각 드니까 또 파주가 막 올랐잖아.
네.
그 뒤로.
네네.
이렇게 수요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거래량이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규제를 하면서 거래량이 예전처럼 폭발하지 않고 줄어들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앞으로는 어떤 현상 보이냐면 앞으로는 검단 신도시라든지 또 삼기 신도시들이 생기잖아요.
여보세요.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시청자님 어떤 고민 오늘 좀 가지고 계세요?
아, 저 김포시 구래동에 한강 아이파크를 보유 중인데 앞으로 전망이 어떤지 궁금하고요.
네. 네. 음, 네.
더, 더 가져가도 되는지 보유를 해야 되는지 그 좀 상담 좀 받고 싶어서요.
네. 알겠습니다. 말씀 주신 김포 구래동의 이 한강 아이파크 아파트 거주하고 계세요?
아니, 거주는 안 하고 세를 놓고 있습니다.
임대 주셨고, 그러면 이 주택 외에 다른 주택도 더 추가로 가지고 계신가요?
없습니다.
주택은 이거 일 주택 상황이시고, 알겠습니다.
네.
자, 김포로 좀 가봐야겠네요. 구례 한강 아이파크 향후 전망에 따라서 조금 더 보유해도 괜찮을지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볼게요. 인사부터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김포 한강 아이파크 아파트 어, 분양 받으신 거예요?
네네. 아, 분양권 뭐 삼백 주고 샀거든요.
분양권을 매수하신 거예요?
네네.
음, 음, 근데 분양권 매수하시고 그래도 어, 기회가 좋으셔서 많이 좀 상승을 했어요. 그렇죠?
네네. 작년에 많이 상승했어요.
음, 작년 일 년 동안 많이 상승했어요.
예, 예, 예. 계속 그냥 그대로 <laughs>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 전까지는 계속 그대로 분양가에서 큰 변동 없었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어, 분양하고 나서 입주하고 나서 좀 많이 좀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하셨을 건데, 음, 지금 이제 지금 좀 오르니까, 예.
네네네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작년에 사억에 내놨다가 안 팔려가지고.
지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가격이 좀 올랐으니까 이걸 이제 파, 지금쯤은 이제 팔아야 되는지 좀 더 오를 건지 이게 궁금하신 거잖아요.
<laughs> 네네. 네네네.
음, 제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음, 한번 갈아타기를 한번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
네.
그래서 매도하고, 이걸 매도하고 가만히 뭐 일 주택자라고 하셨잖아요.
아, 아, 예. 네네네.
음, 그러면 어딘가 거주도 하셔야 되고 이런다고 하면 이제 매수하시는 물건은 거주 요건을 갖춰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예, 예.
이거는 뭐 그전 거라서 거주 요건이 없겠지만 지금은 거주 요건을 갖춰야 되잖아요.
네네네.
음, 그러면 거주 요건을 갖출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일 주택이니까 거주도 겸할 수 있는 거로 한 번 정도는 갈아타는 게 어떨까 싶어요. 제가 그 이유를 제가 설명, 지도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아, 그래요? 네네.
어, 우리 김포 한강, 어, 김포 한강 아이파크 같은 경우 뭐 구래역 쪽에 지금 위치하고 있어요.
네네.
지하철 김포 도시철도 맞죠?
네네. 네네.
근데 우리 김포를 제가 항상 방송에서 방송 여러 번 보셨으면 아실 거예요.
네네.
김포를 제가 설명드릴 때 김포가 가격이 오른 이유는 결국은 김포의 가장 큰 호재, 김포의 호재가 많을 거 아니에요.
네네. 네네.
뭐 김포 도시철도도 있고, 뭐 김포 아파트 공급되는 것들, 뭐, 뭐 여러 가지 문제, 이 그 호재들이 안고 있는데 김포의 가장 큰 호재, 호재는 결국은 서울이에요, 서울.
네네. 아, 서울요?
다른 이유 없어요. 그냥 서울이에요, 서울.
예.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서울이에요, 서울. 서울이 너무 비싸고 뜨거우니까 내가 거주할 데가 없잖아요.
예, 예.
그리고 너무 비싸니까 상대적으로 싼 걸 찾을 수밖에 없어요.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싼 걸 찾다 보니까 어, 김포 도시철도도 있고 새 아파트고 신도시고 어, 또 그때 마침 작년에 비조정 대상구역, 조정 대상구역이 아니었고 이러다 보니까 수요가 이렇게 늘어가면서 거래량이 막 폭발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네. 네.
그러면서 가격이 올랐거든요. 근데 이렇게 거래량이 폭발하다 보니까 다시 규제를 해버렸잖아요.
네네. 네네네.
그럼 규제를 하니까 그건 결국은 서울이 뜨거웠던 걸 다시 규제하니까 이 규제를 피해서 서울 사, 서울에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또 거주를 할 사람들은 결국은 다른 데로 이동을 하는데 어, 또 어디가 있을까 보니까 어, 파주가 지티엑스가 생기면 서울까지 금방 간대. 거리는 가, 먼데. 이렇게 생각 드니까 또 파주가 막 올랐잖아.
네.
그 뒤로.
네네.
이렇게 수요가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거래량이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제 규제를 하면서 거래량이 예전처럼 폭발하지 않고 줄어들었잖아요.
네. 네네.
근데 앞으로는 어떤 현상 보이냐면 앞으로는 검단 신도시라든지 또 삼기 신도시들이 생기잖아요.
예.
이런 공급들이 생기게 되면 우리 거보다 서울이 더 접근성이 가까운 지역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그러면 거래량들이 우리께 계속해서 더 생길 수 있는 것보다는 그쪽 지역이 좀 더 거래량이 더 많아지겠죠.
네.
그러면 우리께 매도가 그렇게 쉬울, 쉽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부동산은 매도가 제일 쉬워야 되는데 매도가 좀 어렵다는 것은 어, 조금 부동산 가격적으로도 힘을 많이 못 받는다 이런 의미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의미에서 저는 좀 매도를 뭐 좀 한 번쯤은 옮겨 타는 게 어떤가라고 얘기를 드리는 거고, 제가 옮겨 탄다라고 하면 어떻게 대응하는 게 좋냐라고 하면 우리 아파트가 지금 어, 지금 이게 삼십 평대죠?
네. 서른네 평이요.
삼십사 평이 지금 아마 육억, 육억 정도 하나요?
예, 육억 이천까지 그 매매가 됐거든요.
음, 육억 이천까지, 그럼 육억, 육억 초반 정도 하잖아요.
네네.
육억 이천 정도 하는데 전세가 얼마예요?
전세가 뭐 삼억 팔천, 삼억 칠천, 뭐 삼억 오천 뭐 이렇던데요.
삼억 오천 이렇게 잡으면 지금 투자 금액이 이억 칠천이에요.
예. 네.
맞죠? 내가 갭 투자를 하려면 이억 칠천이 있어야 돼요, 지금. 지금 이 아파트를 갭 투자하려면.
음. 음.
예전에는 전세가 삼억이었고 매매가 한 삼억 육천, 팔천 이랬어요. 그러니까 일억도 안 되는 돈으로 투자했단 말이에요. 맞죠? 근데 지금 이억 칠천을 투자해야 돼요.
네네.
근데 이억 칠천 투자하면 마곡에 가면 수명산 파크 있잖아요.
네?
마곡 가면 마곡의 수명산 파크 같은 경우 수명산 마, 마곡 가면 마곡 아래쪽에 발산동 쪽에 수명산 파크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그런 아파트들도 어, 전세 끼고 갭 투자를 하면 한 삼억 오천이면 살 수 있단 말이에요.
예. 마곡에, 아니, 네. 네. 수명산?
음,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아파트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 어, 예를 들어 마곡 같은 데로 가면 마곡을 가도 이렇게 갭 투자로 산다라고 하면 비슷한 가격대로 살 수 있어요.
네. 네네. 네.
마곡 지역도 가더라도 뭐 마곡 엠밸리 아파트는 안 되겠지만 그 주변 지역에 있는 아파트들도 결국은 어, 어, 전세기 갭 투자로.
네. 아, 전세 끼고.
그러면 투자 수요도 말 그대로 우리도 갈 수 있지만 투자 수요도 접근을 김포로 하기보다는 이 아파트 쪽으로 투자 수요는 더 많이 하겠죠. 서울인데 또 마곡과 가까운데 우리도 지하철을 타면 결국은 마곡 가는 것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리, 아, 그렇죠. 아, 예, 예.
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네네네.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한 번쯤은 갈아타셔야 되는데 어, 시청자님은 지금 이런 갭 투자 형식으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래요.
왜냐? 결국은 거주를 한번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아, 거주를.
예, 거주를 하셔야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잖아요. 앞으로 일 주택자시니까. 그러면 거주와 투자를 좀 병행하는 지역으로 좀 음, 가시는 게 좋고, 그래서 김포 지역으로 간다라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어, 최근에 지티엑스 D 노선에 대한 김포 얘기가 많아요.
예. 예, 예. 아, 지티엑스가 그 뭐야, 그, 우리 그 구래동에는 안 들어와요?
지금 확정된 게 아니고 올 상반기에 발표 예정인데 뭐, 뭐 한다라고 하는데 어, 검단에서 뭐 장기 쪽 뭐 이런 쪽으로 얘기를 해요.
네, 유월 달에 뭐 발표 한, 한, 네.
뭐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어 지금 우리 아파트를 매도하시고 검단 쪽이 검단 쪽에 음, 지티엑스 지역 쪽이라든지 예정 역 예정 발표 예정 지역이라든지 이런 지역으로 한번 갈아타기를 하셔서 거주 요건을 좀 갖추고 갖추거나 아니면 지금 거주를 안 한다면 서울로 아예 마곡 쪽이나 어, 등촌동이나 이런 어, 강서구 지역으로 아예 들어오셔서 어, 지금은 갭 투자를 하고 조금 있다가 거주 요건을 갖추시는 이런 방향으로 설정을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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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 근데 그 대구, 제가 대구에 살거든요.
음. 아, 대구에 거주하세요? 네.
예, 대구에 거주하는데 대구에서는 뭐 이렇게 투자할 만한 데가 있는지 그거를.
대구도 지금 대구에 거주하신 거 잘 아실 거예요.
네.
대구 수성구 지역이 어, 우리 수도, 그러니까 수도권, 서울 수도권 외 지역에서 삼십 평대가 십오억을 최초로 넘은 데가 대구 수성구예요.
예, 예. 예, 그러니 그래. 뭐 이 돈 가지고는 뭐 택도 없잖아요.
음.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대구 수성구 지역은 우리 뭐 지방에서 따지면 서울의 강남이라고 표현을 해요. 왜냐하면 학군이라든지 업무지구라든지 이런 어, 직주 근접이 가능하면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지역이.
맞아요.
네, 그래서 그 지역은 모든 그런 면에서 가장 잘 갖춰졌기 때문에 수요들, 거주 수요들이 계속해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전세가가 계속해서 오르기 때문에 매매가도 계속해서 오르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결국은 지방에서는 그 조건들이 잘 갖춰진 지역은 투자하셔야 돼요. 무조건. 그거 조금이라도 빠지는 지역을 하시면 안 돼요.
아,
지방에서는. 왜냐하면 지방에서는 만약에 그게 조금 빠지면 어, 뭐 부산도 마찬가지일 거고 대구도 마찬가지일 거고 뭐 전라도에 있는 광주도 광역시도 마찬가지일 거고 이런 지방 지역에서는 이런 업무와 인프라가 잘 갖춰진 그 동네가 따로 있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
서울처럼 여러 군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딱 우리가 시내라는 표현하는 그런 곳이 딱 한 군데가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어, 그 지역을 벗어난 지역은 어, 좀 경기가 힘들거나 하면 가격이 쭉 빠진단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꼭 그런 중심지 지역으로 들어가셔야 되는데 아마 이거하고 그거하고 가격 차이가 대구가 훨씬 더 비쌀 겁니다, 아마.
그렇죠. 아무래도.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이제 자금적인 문제니까 좀 고민해 보시고 지금은 한번 매도하시고 한번 갈아타기를 전략을 취하시는 게 맞다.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